두 번째 고추를 따는 중입니다. 첫물은 이미 건조를 다 했고 두 번째 고추를 따는데 첫물보다 고추가 훨씬 더 큰 것 같아요. 크기도 크고 개수도 더 많습니다. 실질적으로 고추가 첫물은 좀 작죠. 근데 두 번째, 세 번째는 좀 큰 편입니다. 이렇게 크기가 아주 큰 상태로 있고 길이도 큽니다. 가뭄 상태인데 지금 가뭄이 극심한데 저희 고추는 가뭄을 그렇게 타지 않고 아주 잘 자란 것 같아요. 그 비결이 따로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두둑이 굉장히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어서 이 두둑이 커서 그 영양분을 충분히 먹고 자란 것들이 이렇게 큰 거죠. 그리고 그 안에 수분도 많기 때문에 이렇게 마르지 않고 크게 잘 자란 것 같습니다. 첫물 고추보다 크기가 훨씬 큰 것은 처음에 열린 것들은 좀 작아요, 원래. 그리고 두 번째, 그러니까 첫물이라 그래서 한 개 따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이긴 하지만 크기가 좀 다른 건 확실히 다릅니다. 다 거의 20cm 정도 자란 것 같아요. 한 나무에서도 이렇게 최소한 7, 8개 이상 따는 것 같습니다. 7개, 8개 정도 따는 것 같아요. 밑에도 보시면 고추가 아주 크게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초기에는 총채벌레가 있어서 고민을 좀 했었죠. 나방이 좀 몇 개 날아다녀서 그 막걸리 트랩을 좀 사용을 했었고, 그 다음에 사실 실제적으로 방제한 것은 농약이나 막걸리 트랩이 아니고 저희 집에서 자란 딱새인 것 같아요. 딱새가 벌레를 다 잡아먹은 것 같습니다. 어쩌다 한 개씩 있는 건 그 나방이 알을 깔 경우인 것 같고, 막걸리 트랩도 효과가 있었죠. 막걸리 트랩도 상당히 많은 그 총채나방 벌레를 잡았습니다. 잡았고요. 지금 따면서 영상을 찍으니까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 아직도 이 꼭지를 왜 따느냐 논란이 많은데, 꼭지를 따는 것이 일이 훨씬 수월합니다. 고추들이 아주 즐비하게 익어 있어요. 크죠? 다 알이 큽니다. 딴 것들도 보면 알이 엄청 굵고 좋습니다. 어제는 고추를 따면은 꼭 비가 와요. 제가 비가 많이 왔으면 좋았는데 딱 일 못할 만큼만 오고 그쳤어요. 그래서 좀 아쉽습니다. 올해는 가물지 말아야 되는데 이미 가물어서 태풍도 두 개나 비켜가고 좀 안타깝습니다. 물을 대줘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크고 좋은데 말르면 안 되겠죠. 앞으로도 비 소식은 거의 없습니다. 소나기만 조금씩 있고 비가 없으면 여러모로 작물들이 병도 많이 생기고 안 좋죠. 아무래도 고민입니다. 고추가 아주 커요. 재밌습니다. 고추가 크고 이렇게 수확할 때쯤이면 크게 병충해도 없고, 특히 칼라병과 탄저병이 제일 무서운데 전혀 없어요. 탄저병이 보이는 사람들도 있다고 지금 개중에는 나오고 있는데 지금 하나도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고르게 잘 자란 것 같아요. 아주 좋아요. 농사가 그죠? 고추가 이쁩니다.